네. 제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세 번째 팀은요, beast 축하드립니다.
네, beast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십오 주판에 뭐 이 년 연속 본상 수상까지. 이러다가 곧 대상까지 받겠어요. 서울가요대상과는 참 인연이 깊은 분들입니다.
네, 이천십이 년에 beast의 활약이 많이 알려졌는데요. 유명한 멤버 서구, 대박 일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
네, 오늘 저 녹화 끝나고 기광이랑 같이 넘어왔는데, 예, 오늘 저 상을 또 수상했네요.
아, 아.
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저희 홍 사장님, 그리고 어, 최 대표님, 그리고 노 회장님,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? 호양이 형, 그리고 주영이 형, 기성이 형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우신이 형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여섯 명의 부모님 감사드리고요. 비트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
아, 그리고 열심히 바쁘게 다가와주신 재현이 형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이 년 만에 최고의 아이돌 그룹으로 성장한 beast. 요즘 뭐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큰 인기가 대단한 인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대단하죠.